네, 안녕하세요. 그룹 부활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는 서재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음악을 하기로 마음먹은 지 벌써 20년이 넘었고 부활에서만 지금 15년 정도가 됐는데, 제가 어렸을 때 음악을 할 때는 세션맨이 되는 게 최대 목표였던 적이 있습니다. 물론 세션을 시작하면서는 그게 이제 크게 잘못된 생각이라는 걸 제가 알았는데요. 세상 모든 일들을 제가 그렇게 직접 겪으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좀 시간과 많은 에너지를 낭비했었는데요. 제가 최근에 저희 팀들이 많이 활동을 하면서 슈퍼스타 K나 위대한 탄생이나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에 직간접적으로 이제 어떻게 해야 조금 더 빨리 혹은 조금 더 효과적으로 이 음악 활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는 좀 알 것 같은데 저는 이미 좀 나이를 먹어버렸네요. 네. 제가 작년부터 호서예술전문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이 학교에서 함께 음악의 뜻과 열정이 있으신 분들 기다리겠습니다. 이곳에서 함께 공부하기를 바라겠습니다.